우리가 일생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소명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중생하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예수 믿고 살아가는 동안에 또 하나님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오늘 임직 받으시는 우리 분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오늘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임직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이 소명의식 가지고 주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그런 임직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의 일꾼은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사울이 다윗을 집요하게 추적하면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결국 어쩔 수 없어서 다윗은 육백여 명의 추종자들을 데리고 블레셋 땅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가드왕 아기스에게 망명을 요청합니다. 우리 살게 해달라. 아기스는 이 다윗 일행을 받아주고 그래 시글락이라는 지역을 내줍니다. 여기서 머물고 살아라고. 한 일 년 사 개월 정도 사는 중 사, 살았을 때에 이 아기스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시도합니다. 그때 다윗 왕에게, 다윗, 다윗에게 당신도 같이 이 전쟁에 참전해달라 했습니다. 거절할 수 없죠. 그래서 육백여 명의 용사를 데리고 이 전쟁에 참전하게 됩니다. 아벡이라는 곳에 거기서 군사가 집결이 되는데 거기서 블레셋 방백들이 다윗 일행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이 사람이 왜 여기 와 있냐? 아기스 왕이 이 전쟁에 같이 함께 참전하기로 했다 했을 때 강력하게 반대를 했습니다. 비록 사울에게 쫓겨서 지금 여기 와 있지만 이 사람은 이스라엘 민족의 우상이다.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한 사람 아니냐. 이 전쟁통에 이 사람이 사울 쪽으로 또 이스라엘 편이 되면 어떻게 감당하겠느냐. 왕이 아무리 설득해도 믿을 수 있다고 해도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왕도 이 방백들의 의견을 꺾지 못하고 다윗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돌아가라고 돌려보냅니다. 사흘 만에 이 다윗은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하신 것이죠. 그렇게 싸웠다면 다윗은 이스라엘 왕으로서 이 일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섭리 가운데 보호하신 줄 믿습니다. 사흘 만에 시글락으로 돌아왔는데 정말 처참한 광경을 봤습니다. 다 불타버리고 처자식들은 다 끌려가 버렸습니다. 아말렉 족속이 쳐들어와서 사람들 다 끌고 가고 다 불태워버리고 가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어, 이 육백여 명의 사람들, 다윗과 육백 명의 사람들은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어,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에서 울 기력이 없도록 울다가 비로소 정신이 좀 차려지니까 이 육백 명이 돌을 들고 다윗을 치려고 했어요. 다윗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예. 이 아기스 왕이 전쟁 치러 가는데 앞장서라 하는데 어떻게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가족들이 다 끌려가고 자기들에게 이런 어려움을 당하니까 이제 다윗을 향해 돌을 치려고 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큰 힘이 됩니다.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바로 그들이 내 마음에 상처를 주고 내가 할 수, 일하고자 하는 나에게 힘을 빠-, 힘 빠지게 만들고 돌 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다가 내가 넘어지고 갈등하고 번민하게 되는 것은 믿지 않는 가족 때문이 아닙니다. 불신자들 때문에 힘을 잃는 게 아니에요. 같이 일하던 사람들, 옆에 있던 함께한 동료들로 말미암아 힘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나왔는데 광야에서 위험한 상황이 되니까 모세를 향해서 돌을 들었습니다. 그들이 먹고 싶은 것, 그들이 뭔가 부족한 게 있을 때마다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모세가 뭘 잘못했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 일을 하다 보면 결국은 내 곁에 있는 사람들, 또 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나를 공격할 수 있고 상처를 줄 수 있고 돌 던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사람들하고 싸우면 안 되는 겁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하고 싸웠습니까? 안 싸웠습니다. 다윗도 그들과 싸우지 않았어요. 바울도 그를 떠나고 배신한 사람이 있었지만 그들과 싸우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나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 그 사람하고 싸우면 안 됩니다. 싸우지 말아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바라보고 힘을 얻어야 됩니다. 용기를 회복시켜야 됩니다. 오늘 다윗도 그렇게 했죠. 다윗이 크게 다급했죠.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하나님 용기를 힘입고 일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지를 받고 일하는 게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에요. 함께 격려하는 사람 많으면 감사한 일이고, 모든 사람이 나를 배치하고 반대할지라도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힘을 얻고 용기 얻어서 그 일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다윗이 기도했죠.
하나님, 내가 추격해서 잡을 수 있을까요? 묻습니다. 다윗은 일을 놓치지 않았어요. 예. 하나님의 일꾼은 나를 반대하고 공격하는 사람하고 사람하고 싸우라고 부름받은 게 아니죠. 직분을 받은 것이 사람하고 씨름하라고 준 게 아닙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직분을 받았어요. 그럼 일을 해야죠. 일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일을 하다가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또 목사님 몰라주고 이렇게 하면 내가 일을 할 필요가 뭐 있냐 이렇게 생각하죠. 일을 떠나버리고 직분을 놓아버리고 합니다. 이것은 성숙한 하나님의 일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나를 향해 돌을 던진다 할지라도 내가 받은 소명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하고 이끄는 것이 다윗이 주어진 직분입니다. 다윗은 그걸 놓치지 않았죠. 모세도 놓치지 않았어요. 돌을 들고 치려고 죽이려 한 사람에게 하나님, 하나님이 이들을 다 쓸어버리려고 할 때 하나님 이들을 구해주 살려주지 않으면 내 이름 지워달라고. 일을 놓치, 자기의 사명의 본질을 놓치지 않았지요. 그 사람이 진정한 일꾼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용기를 회복되자 다윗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추격하면 잡을 수 있을까요? 자기 동족을 살려내는 게 자기 사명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추격해라. 잡을 수 있다. 다윗이 출발합니다. 본문에 보니까 육백여 명이 함께 따라갔어요. 그때 추격할 때 따라간 사람들이 육백 명입니다. 누굽니까? 조금 전에 돌 들고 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내 마음에 드는 사람과 하는 게 아닙니다. 나하고 호흡 잘 맞는 사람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조금 전에 나에게 돌을 치고 나를 비난하고 나를 헐뜯던 그 사람과도 함께 손잡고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 육백 명과 함께 아말렉에게서 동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가는 다윗의 모습이 하나님의 일꾼의 모습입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들과 나 일해야 돼. 나 저 사람은 일하기 싫어. 그건 하나님의 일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교회를 섬기면서 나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들과만 할 거야. 일은 할 수 있습니다. 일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이 교회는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없어요. 끼리끼리 마음에 드는 사람끼리 모여서 일하면 일은 뭐 대단한 성과를 이룰 수 있을지 몰라도 교회 전체의 모습은 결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일은 나를 비난하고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 나에게 돌을 던진 그 사람과도 다시 함께 하나님 이야기하시면 함께 손을 잡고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십사 킬로미터쯤 추격했을 때 낙오자들이 생겼습니다. 아벡이, 어, 브솔 시내까지 왔을 때 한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왔을 때 육백 명이니까 이백 명이 도저히 피곤하여 지쳐서 갈 수가 없었어요. 다윗은 너희들 여기 머물러라. 돌아가지 말고 여기서 우리를 싸우고 올 테니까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백 명 데리고 가서 전쟁을 치고 사백 명으로 말미암아 아말렉에게서 완전하게 승리를 거두고 모든 사람을 찾아서 옵니다. 여러분, 주님이 일할 때 육백 명이 갔는데 사백 명 될 수 있습니다. 그때 힘을 잃으면 안 됩니다. 이백 명 빠져버리면 우리 어떻게 되냐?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백 명 붙여주면 감사한 것이고 육천 명 붙여주면 감사한 것입니다. 근데 육천 명이 어느 날 갑자기 삼천 명이 되고 육천 명이 어느 날 갑자기 육십 명이 될지라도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도우시고 승리케 하시면 육백 명 가면 이기고 육십, 사백 명 가면 이길 수 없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이 하다 보면 뭔가 같이 함께 해야 될 사람들이 참여하지 않고 또 중간에 쓱 빠져버리고 하면 힘을 잃어버립니다. 힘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힘을 잃어버린 것은 사람 보고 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일하는 것입니다. 그때 낙오자가 생길 때, 피곤하여 지쳐서 도저히 갈 수 없는 사람이 있을 때 배려해 줘야 됩니다. 다윗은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사백 명 데려가서 뭐 완벽한 승리를 거두고 모든 사람을 찾아서 전리품까지 많이 거두어서 돌아왔어요. 돌아올 때 지시합니다. 이 전리품을 육백 명이 다 똑같이 나누라고 했어요. 그러니 전쟁에 참전했던 사백 명이 항의합니다. 왜 그렇게 하냐? 처자식은 사람은 이들의 가족이니 돌려보내고 전리품은 사백 명이 나눠야 되는 것이다. 그것이 맞는 말입니다. 전리품은 전쟁을 친 사람이 나누는 거 맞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주식회사가 아닙니다. 성과급 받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도 함께하고 함께 서로 짐을 지면서 영광도 함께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전쟁에 참전하기 위해서 육백 명이 출발했는데 그중에 연약하여서 낙오자가 생겼습니다. 전쟁에 임하지 못했습니다. 다윗은 그 사람들과도 함께 그 영광을 나눈 것이죠. 너는 이 일할 때 안 했잖아. 못했잖아. 이러면서 이 전리품을, 영광을 막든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주식회사라면, 어떤 기업이라면 그렇게 해야 되겠죠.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가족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약, 강한 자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주고, 실수하는 사람이 있으면 용납해주고, 한때 뭔가 큰 사고를 쳤다 할지라도 언젠가 다시 그에게 기회도 주고, 그러면서 함께 세워져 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의 일이고 하나님의 일꾼들의 성숙한 일꾼들의 모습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선교여행 떠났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후에 나중에 이 차 선교여행 갈 때, 교회를 돌아보러 갈 때 마가를 데려가자고 했어요. 그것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크게 다투어서 깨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마가 때문입니다. 일 차 선교여행 때 마가가 같이 갔는데 마가가 중간에 이탈해서 돌아와 버렸어요. 그 선교팀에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었겠죠. 근데 이번에 바나바가 또 데려가자 하니까 바울은 강력하게 반대해서, 정말 바울이 바나바에게 그렇게 항의할 만한 입장이 아니죠. 스승과 같고 그냥 선배와 같은데도 불구하고 바울, 바울은 안 된다고 했어요. 선교에 큰 차이를 생긴다. 그 사람 데려가면 큰 해가 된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결국 두 팀으로 나누어져서 바나바는 마가를 데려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가게 되죠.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예, 두 팀이 생긴 것입니다. 나중에 바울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늙었을 때 디모데후서의 사 장에서 고백하기를, 편지하기를 마가를 내게 좀 데려오라. 그는 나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 말했어요. He is very useful to me. 이 차 선교여행 떠날 때 바나바와 싸우면서 깨지기까지 하면서 말했던 것은 마가는 안 된다. 이 사람 데려가면 사역에 큰 해가 된다고, 걸림돌이 되는 사람이라고 말했는데 마가는 어떤 사람이 되었었죠? 바울의 노년에 나에게 필요한 사람이다. 큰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매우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나에게 꼭 좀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을 하는 과정 속에서 사람을 섬기고, 그 일을 하는 가운데 또 연약한 자가 더 강하게 되고 성숙하게 되어지고 일꾼이 세워지도록 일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 일의 성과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일을 하는 가운데 서로 교제가 이루어지고 약한 자가 다시 한번 새롭게 강하게 되고 더 성숙하게 자라간다면 그 성과가 더 큰 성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임직받은 분들이 이 남서울중앙교회를 섬길 때에 어떤 일을 맡아서 일하는 가운데 그 일을 하는 걸 통해서 성도들과 함께 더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되고 미숙한 자들이 더 온전하게 되어지고 약한 자들이 더 강한 자가 될 수 있다면 그것이 더 큰 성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전리품을 똑같이 나눠줌으로 말미암아 이 이백 명의 낙오자들은 평생 나는 낙오자다. 이 사백 명과는 분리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 영광을 똑같이 나눔으로 말미암아 이들의 자존감을 세워주고 한 공동체로 품어준 것이죠. 저는 분명히 믿기를 이들이 돌아가서 함께 생활하는 가운데 또다시 어떤 이스라엘 민족이 싸워야 될 일이 있든지 해야 될 일이 있었다면 이 이백 명이 낙오했던 브솔 시내에서 머물러서 있었지만 전리품을 똑같이 받았던 이들이 가장 앞장서서 누구보다 더 많이 헌신했을 줄 믿습니다. 이 전쟁에서 얻은 게 뭡니까? 잃었던 사람 찾는 것도 많은 전리품 거둔 것도 성과였지만 이 육백 명의 공동체가 더욱더 단단한 공동체가 되고 이백 명이 정말 용사가 되도록 만든 것이야말로 더 큰 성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임직받으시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소명을 의식하고 자기의 사명과 본분을 잃어버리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맡긴 일을 놓치지 말라는 거죠. 몰라주니까 사람들이 나에게 상처를 준다고 나 일 안 해, 직분을 버리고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돌로 치는 사람과도 뒤에서 나를 비난하고 헐뜯던 사람과도 함께 손을 잡고 일할 수 있는 일꾼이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공로도 비록 그, 공, 그 일에 대해서 기여도가 작다 할지라도 함께 영광을 공유하고 나눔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남서울중앙교회를 섬기는 가운데 섬김으로 말미암아 이 교회 온 성도들이 더욱더 하나가 되어가게 되고 연약한 자들이 또 소외된 자들이 더 일어나게 되고 훌륭한 일꾼이 세워지게 되고 더 크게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숙한 일꾼들이 되셔서 맡은 직분 잘 감당하심으로 여러분으로 인하여서 남서울중앙교회가 더 든든해져가고 더 분위기도 달라져가고 여러분들 하나님으로부터 잘했다 박수받고 칭찬하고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주님의 일꾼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귀한 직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다윗처럼 모세처럼 사람과 싸우지 않고 그 일을 놓치지 않고 그 사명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떤 사람과도 함께 손을 잡고 일할 수 있는 성숙한 일꾼 되게 도와주시고, 그 일을 하는 가운데 사람들을 더 품고 세워져 나감으로 말미암아 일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교회 공동체를 든든히 세우는 그런 주님의 일꾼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